자, 오늘 어, 사월 팔일입니다. 시장이 쉽게 안정을 취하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이 어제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이 보여서 우리도 조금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일단 했었는데, 어제 미국이 반등했던 주된 이유는 시장 안에서 이제 소위 말해서 페이크 뉴스, 이게 한번 돌았던 것 같아요. 관세가 연기가 될 수 있다. 삼 개월 정도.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의 관세가 삼 개월 정도 연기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일단 시장이 돌았고, 그것 때문에 시장이 갑자기 급등을 했어요. 미국이. 갑자기 급등하는 모습은 일단 있었지만, 어, 백악관에서 곧장 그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상승폭을 다 반납하지는 않았고 일정 부분만 좀 반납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습니다. 어, 지금 대부분의 나라들이 미국이 좀 오르다 보니까 아시아권 나라들이 조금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다가 대부분은 지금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수급 보도록 하죠. 여전히 지수는 많이 빠졌습니다만은 아직도 외국인은 시장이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일단은 매도가 한 칠백억 정도 매도해주는 모습이고, 선물도 지금 아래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래로 빠진다는 얘기인데, 옵션을 보면 재밌는 게 지금 콜옵션이 많이 줄었네요. 그렇죠? 콜옵션 매수에 풋옵션 매수, 이렇게 지금 방향을 잡아놨어요. 그래서 지수가 일단은 위든 아래든 크게 부러질 가능성이 높다 라는 쪽으로 일단 외국인들은 옵션에서 베팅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일단 그 현물, 현물을 양대 시장 모두 열심히 팔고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해보자면 개인적으로는 위보다는 아래로 지금 외국인들은 여전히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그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일단 좀 있고요. 그리고 달러 선물을 지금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화가 조금 더 약세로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방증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러한 부분이 시장의 위기 자체를 계속해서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제 제가 이제 대박천국 삼 부에 이제 출연을 했어요. 어, 대박천국 삼 부에 출연을 해서 그 얘기를 문득 하더라고요. 우리가 예전에, 어, 아이티 버블일 때하고 비슷하지 않냐, 지금 시장이, 뭐 그런 얘기를 일단 하던데, 아이티 버블이면 이천 년대입니다. 그쵸? 이천 년대 아이티 버블 얘기를 일단 하던데, 개인적으로는 이거 별로 관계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때죠. 그쵸? 지금 보시면 이게 이천 년도 아이티가 버블, 아이티 버블, 새로운 기술부터 시작해서 버블이 나오면서 시장이 한번 크게 출렁거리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고, 그 부분으로 좀 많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보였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그때는 사백육십삼까지 거의 한 반토막까지 밀리는 그런 모습인데, 사실 요거하고는 조금 다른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조정을 받는 거는 시장 안에서는 그냥 관세라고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관세 때문이다, 시장 조정은.
그러면 관세 때문이다. 아마 대부분 분들이 이제 이걸 공감을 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음, 요거는 요렇게 놓고 한번 볼까요? 명조체를 보라 그랬더니 명조체가 안 보이네요. <laughs> 궁서, 궁서체 좋다. 그쵸? 오늘 궁서로 가자. 진지하니까. 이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데, 이거 얘기를 하면서 많이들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 하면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관세 정책, 요거 관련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관세를 이렇게 높인 게 미국이 지금 처음은 아니고 이전에도 한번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관세 정책을 보면 스무트 홀리 법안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때 천구백삼십 년 미국의 스무트 홀리 법안, 관세법, 요게 일단 있었는데, 스무트 홀리 관세법이 문제가 됐던 가장 주된 이유는 요게 이제 관세가 약 이만여 개의 상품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까지 관세를 때렸습니다. 근데 요거 사실 여러분들 아시는 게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대공황이 있었죠. 대공황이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미국부터 좀 살아야 된다. 어, 그래서 미국의 농업이라든지 아니면 제조업을 보호하자. 보호해야 한다. 요거 때문에 일단은 스무트 홀리 법안이 일단 통과를 했고, 그런데 요거, 요거 때문에 이제 초기에는, 초기에는 미국의 고용이 증가를 하고 하는 모습이 일단 보였지만, 전반적으로는 이때도 물가 상승이 강했고요. 물가 상승이 강했고, 그리고 물가가 상승하니까 소비가 감소하는 이런 모습이 일단 보이면서 불황으로, 장기 불황으로 들어갔거든요. 장기 불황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스무트하고 홀리 요 두 분도 선거에서 그냥 실패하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이 좀 많이 부담스럽다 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어, 한 가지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거는 요때하고 지금하고는 조금 달라요. 사실은 저는 이 관세법 이것도 이제 리스크긴 합니다만은, 예전에 이제 리만 사태, 리만 사태가 있었잖아요. 리만 브라더스 부도가 나는 리만 사태라는 게 있었는데, 요때 이제 그 가장 문제가 되었던 건 뭐냐 하면 부동산 관련된 정크, 어, 본드 채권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수준인지 도대체 리스크가 얼마인지, 너무 많이 이게 상품을 엮어서 계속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이제 그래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했거든요.
음. 지금도 사실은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는 건 좋다 이거야. 트럼프가 관세 때리는 건 좋다. 그래, 할 수 있다. 근데 도대체 얼마를 때리는지 모르는 거예요, 관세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미국의 표준 관세율 자체가 영 점 칠구 정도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관세가. 근데 미국은 쌀 있죠. 우리나라 쌀. 쌀에 대한, 한국의 쌀에 대한 관세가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잡아서 어, 너희는 우리를, 우리한테 오십 퍼센트 관세를 때리니까 너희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우리가 때리겠다. 절반만 때리니까 너무 고맙지? <laughs> 뭐지? 그럼 뭐 이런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관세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될지 파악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시장은 기본적으로 불확실성이 생기면, 불확실성이 생기면, 음, 굉장히 이 불확실성에 민감합니다. 이게 진짜 악재예요. 불확실성이 그냥 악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가만히 보면 이게 관세를 어느 정도 때릴지도 지금 판단도 안 되고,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 관세 관련돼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더 때릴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시장의 불확실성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지금 시장이 이렇게 빠지기 시작을 하면 여러분들한테 저번에 말씀을 해드린 것처럼 오늘 한번 볼까요? 시총 상위 종목군들 모양을 보게 되면 주가가 많이 빠져 보니까 이제 배당률이, 시가 배당률이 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회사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기업은행부터 시작을 해서 몇 개의 회사들 이렇게 보면 삼성증권까지 할까요? 원래 글로벌 그 금융회사들 중심으로 해서 배당이 이제 굉장히 높아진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기업은행이 배당 수익률이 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기아가 육 점 육 퍼센트, 현대차도 지금 육 퍼센트 넘었습니다. 그 시장이 많이 빠지면 안정적인 종목들 그냥 장기로 가져갈 때 배당이 높아지는 이런 모습이 일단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재산 증식을 위해서 안정적인 배당을 주는 회사 칠 퍼센트만 넘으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욕심은 십 퍼센트인데, 욕심은 십 퍼센트인데 칠 퍼센트만 넘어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시장이 이번 관세 부분 때문에 저는 이게 지금 트럼프가 뭐가 확, 확언을 좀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관세, 최고 관세는 얼마 정도 때리고. 그러니까 생각이 나는 게, 어, 트럼프 관세 때문에 시장이 밀린 게 아니고 이게 상호 관세 얘기가 나오면서 진짜 본격적으로 밀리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도 그랬거든요. 시장에서 예상을 한, 예상을 한 상호 관세 요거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을 봤거든요.
이 정도 수준을 봤는데 지금 뭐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뭐 우리나라가 그렇게 많이 맞은 건 아닌데 이십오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얘네들이 리스크가 아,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게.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정신없이 밀리는 거다. 근데 시장이 정신없이 밀릴 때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할 게, 대부분의 그 뭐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미국의, 미국이 삼성전자 전체의 수출 부분에 담당하고 있는 게 매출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삼십오 퍼센트인가? 뭐 그래요. 그러니까 전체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삼성전자가 미국 쪽에 수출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봐줄 수 있지만, 사실 관세의 영향을 받는 거는 전체 매출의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쪽에 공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지금 중국 쪽 매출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게 트럼프하고 시진핑 싸움이 되는 거죠. 옛날처럼. 옛날에 바이든일 때는 어떻게 싸웠나요? 어떻게 싸웠냐 하면 미국, 그 다음에 한국, 일본, 대만 같은 편, 중국하고 싸우자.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 한국이라든지 이런 나라가 기존에 중국하고 계약하는 부분 자체도 막 이렇게 좀 못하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중국 쪽, 중국이라든지 다른 나라, 다른 나라가 삼성전자한테 관세를 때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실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저는. 실적은. 근데 수급이 지금 너무 불안하니까 수급이 지금 다 빠지니까 삼성의 주가 빠지는 거지. 그쵸? 실적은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삼성 주가 하락하는 이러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진짜 관세 때문에 타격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없는 기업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 투자를 했던 외국인들이 어, 좀 불안하니까 그냥 돈을 빼는 거죠. 그러면서 주가가 하락할 때는 항상 기회가 오긴 합니다. 문제는 이제 그 기회가 언제 올지, 이게 문제죠. 그래서 근데 정신을 좀 차리고 보면 어 이거는 리스크가 아닌데 얘는 왜 빠지지? 라고 하는 종목군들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분명히 나중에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계속 좀 기다리면서 봅시다. 오케이 하시면 알겠다 한번 확인해 주시고, 케이티엔지는 지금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대입니다. 오 퍼센트대. 아, 지금 보니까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되네요. 오 점 이 퍼센트. 주가 좀 더 밀리면 좋겠죠. 더 밀려서 이것도 칠 퍼센트 정도 나오면 넌 아는 거지 뭐. 그냥 그쵸? 그냥 사놓으면 돼요. 사놓으면 되니까 아직은 아닌데 뭐 일단 그래서 주식을 하는 게 물론 이제 trading만 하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만은 지금 우리가 아침에 단타하면서 뭐 요즘 계속 목수익을 좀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방식도 있지만 아싸리 시장이 밀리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가치주도 그렇고 성장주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저는 이것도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 세계에서 이제 요즘 테슬라 불매운동을 하잖아요.
알고 있습니까? 알고 있다 하시면 체크. 테슬라 불매운동을 많이 합니다만은 자율주행을 그러면 테슬라를 대체할 수 있는 기업이 있는가? 아니면은 지금 옵티머스처럼 로봇 사업을 테슬라를 대체할 만한 회사가 있느냐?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얘기를 하면 중국산 자율주행은 좋던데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중국산 로봇들은 더 나은 것 같던데요? 아니에요. 방식이 달라서 그냥 보이는 건 그렇게 보일 수 있어. 보이는 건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세부적인 내용은 아니란 말이죠. 저는 테슬라도 뭐 지금 그냥 한 달에 얼마씩 모으는 거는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도 합니다. 알겠다 체크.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아예 단타 치는 게 아니면, 오늘 오전에 우리 했던 것처럼 단타를 치는 게 아니면 아예 전략 자체를 조금은 기다렸다 하시는 게 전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무작위로 그냥 기다리면 의미가 없죠. 무작위로 그냥 기다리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교육도 받아가면서 좀 한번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저녁 다섯 시에 또 우리 마지막 교육방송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마지막 교육방송 하고 난 다음에는 실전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강의를 하려고 해요. 제가 이제 사비를 들여서라도 오프라인 강의장을 한 잡아서, 그렇죠? 온라인 오프라인 같이 볼 수 있긴 합니다만은 오프라인으로 조금 더 배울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일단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시장이 안 좋다라는데 너무 막 이렇게 주눅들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죠? 다 같이 잘 한번 이겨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